기도손 하고 눈 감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우리 귀한 친구들 함께 한자리에서 모여서 함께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모여서 예배드릴 때에 하나님 홀로 영광 받아주시고 우리의 찬양과 기도와 예배를 받아주세요. 또 집에서 음, 예배드리는 친구들도 동일한 은혜를 허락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여러분, 우리 한 주간 잘 지냈나요? 어, 날씨가 많이 더워졌지요? 어, 다들 더위 먹지 않고 시원하게 지내세요. 네. 우리 그러면 일어나서 찬양하면서 아, 더위 먹는다는 것은 곧 알게 될 거예요. 자, 일어나서 예배, 우리 찬양 시작해 봅시다. 선생님이 오늘 더위를 먹었나 봐요. 자, 친구들 집중, 집중. 우리 신나게 찬양할 준비 됐나요? 네, 그러면 우리 첫 번째 찬양, 우리 친구들 서로 서로 보면서 사랑하는 친구들 사랑하지요? 네, 그러니까 우리 사랑의 친구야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 너를 보내신 오늘은 가장 기쁜 날, 하나님 너를 보내신 오늘은 가장 기쁜 날. 박수하면서 친구야 만나서 반가워, 사랑해 친구야 하지만 한 번 더. 하나님 너를 보내신 오늘은 가장 기쁜 날, 하나님 너를 보내신 오늘은 가장 기쁜 날, 사랑해 친구야 만나서 반가워, 사랑해 친구야 하늘만큼 땅만큼. 우와, 친구들 너무 잘했어요. 우리, 우리 중간에 하트 하는 거 있지요? 우리 각자가 원하는 하트를 크게 만들어도 되고 작게 만들어도 되고 이렇게 자유롭게 해서 해볼게요. 알겠지요? 선생님들도 자유롭게 해주세요. 우리 한 번 더 할게요. 사랑의 친구야. 하나님 너를 보내신 오늘은 가장 기쁜 날, 너를 보내신 오늘은 가장 하트하면서 사랑해 친구야 만나서 반가워. 또 뭐 할래? 사랑해 친구야 하늘만큼 땅만큼. 우와, 너무 좋아요 친구들. 우리 그러면 앞에 나와서 사랑해 친구야 할 수 있다. 오, 오, 유연이.
오.
우와, 우와. 어, 하은이.
나, 나와봐. 앞으로 나와봐.
어, 희찬이, 지은이. 우리 나와가지고 우리 율동.
시윤이 와봐. 시윤이 여기 앞에서 해봐. 이렇게 여기 앞에서 그렇지.
어, 하은이 나와. 어, 예훈이 나와.
이렇게 앞에 보고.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서 있어, 서 있어.
아유리. 언니야 옆으로 와.
그러면은 선생님이 앞에서 더 잘하면 돼. 우리 자리만 바꾼 거 아니야? 자리만 바꾼 거 아니야, 우리?
아까 희찬이 뒤에서.
맞아. 우와!
시윤이는 너무 작으니까 여기 앞에서.
우리 친구들 나와줬는데 그럼 선생님 지원이는 선생님 옆에서 선생님 옆에서 선생님 옆에서 어, 선생님 보고.
선생님 보고 하면 돼.
제일 빨리 선생님 빼라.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사랑의 친구야, 우리 친구들 많이 나왔지요? 네. 같이 네, 우리 해볼게요. 사랑의 친구야. 선생님 보고. 하나님 너를 보내신 오늘은 가장 기쁜 날, 하나님 너를 보내신 오늘은 가장 기쁜 날. 크게 하트. 친구야 만나서 반가워. 작게 하트. 사랑해 친구야 하늘만큼 땅만큼. 우와. 우와, 우리 친구들 너무 잘했어요. 들어오세요. 최고 최고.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요 친구들. 어, 우리 아직 우리 아직 한 찬양 하나 더 남았는데 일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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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까요? 어. 우리 두 번째 찬양 남았어요. 두 번째 찬양. 또 우리 신나게 율동하면서 찬양합시다, 친구들. 보이지 않아도 찬양할게요. 보이지 않아도 만나지 않아도 말씀 속에 예수님을 보면 보이지 않아도 만나지 않아도 하나님을 알 수 있죠. 예수님은 하나님처럼 우리의 생각을 아시고 예수님은 하나님처럼 우리의 마음을 한 번 더. 보이지 않아도
만나지 않아도 말씀 속에 예수님을 보며 보이지 않아도 만나지 않아도 하나님을 알 수 있죠. 예수님은 하나님처럼 우리의 생각을 아시고 예수님은 하나님처럼 우리의 마음을 아시고.
짠! 너무 좋아요, 친구들. 우리 유치부 친구들 시작 짱! 짱! 다음은 우리 예쁘게 무릎 꿇고 나는 예배자입니다. 찬양해 봅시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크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자리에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자, 예쁘게 기도합니다. 기도손 눈 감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지난주일 한 일주일 동안 잘 지켜주셔서 오늘도 예배드릴 수 있게 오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예꼬들 전도사님이 말씀 전할 때에 집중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말씀을 가슴 깊이 머릿속에 새기게 하여서 집에 돌아가서 부모님께도 말씀을 전달할 수 있는 그런 지혜를 주십시오. 또 다음 주에도 꼭 나와서 말씀 전할 수 있게 말씀 듣고 기도도 드리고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하여 주십시오. 또 선생님들 몸도 건강도 지켜주시고 우리 예꼬들도 일주일 동안 잘 건강을 지킬 수 있게 도와주시고 말씀을 전하신 전도사님도 건강을 지켜주십시오. 또 마치는 시간까지 함께해 주실 줄 믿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꼬들 반가워요. 우리 예꼬들 잘 지냈나요? 아, 우리 옆에 있는 예꼬들과 한번 인사해볼까요? 안녕. 보고 싶었어. 보고 싶었어. 아, 보고 싶었어. 어, 너무 보고 싶었어. 자, 보고 싶었던 우리 예꼬들과 선생님을 만나서 너무 좋아요. 그쵸, 예꼬들? 자, 오늘 아까 찬양 율동도 너무 멋지고 예쁘게 잘하던데 말씀도 우리 같이 잘 들을 수 있을까요? 네. 그래요. 그러면 우리 오늘 함께 나눌 말씀 제목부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전능하신 하나님께 전능하신 하나님께 겸손히 나아가요. 자, 못하는 게 없으신 하나님께 겸손하게 간대요, 예꼬들. 자, 그러면 우리 말씀, 오늘 본문 말씀 읽어볼게요. 여호와의 규례를 지키는 여호와의 규례를 지키는 세상의 모든 겸손한 자들아, 세상의 모든 겸손한 자들아, 너희는 여호와를 찾으며 너희는 여호와를 찾으며 공의와 겸손을 구하라. 공의와 겸손을 구하라. 너희가 혹시 여호와의 분노의 날에 너희가 혹시 여호와의 분노의 날에 숨김을 얻으리라. 숨김을 얻으리라. 스바냐 이 장 삼 절 말씀. 스바냐 이 장 삼 절 말씀. 아멘. 아멘. 자, 여러분, 여호와의 날이 오고 있어요. 어? 예꼬들, 여기에 지금 여러분 여호와의 날이 오고 있어요. 준비하세요. 회개하세요. 외치는 이 사람의 이름은 뭘까요? 스냐바. 좋아요. 이름이 스바, 좀 어렵죠? 다시 스바냐. 스바냐. 맞아요. 스바냐예요. 우리 구약 성경에 보면 거의 뒤편에 있는 말씀 이름이에요. 근데 그 이름이 선지자의 이름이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다시 스바냐. 스바냐. 스바냐가 사람들에게 여호와의 날이 다가오고 있어요. 어서 하나님께 돌아오세요. 예꼬들, 근데 여호와의 날이란 어떤 날을 말할까요?
어, 맞아요. 여호와는 하나님을 부르는 같은 이름이에요. 하나님을 여호와라고 하기도 하고 여호와를 하나님이라고도 우리가 말해요. 자, 그러면 이 여호와의 날은 하나님의 날인데 어떤 날인지 한번 선지자 스바냐 얘기를 들어볼까요? 네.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죄를 너무 많이 지었어요. 여호와의 날에, 하나님의 날에 당신들을 심판하실 거예요. 그러니 어서 회개하고 돌아오세요. 스바냐가 이렇게 사람들에게 외쳤어요. 자, 그런데 사람들은 아랑곳하지 않고 별님, 달님, 제 소원을 들어주세요. 저는 복을 너무 받고 싶어요. 저에게 복을 많이 빌어, 많이 내려주세요. 별님, 달님, 저는 건강하고 싶어요. 저에게 건강의 복을 주세요. 달님. 사람들이 지금 누구한테 소원을 빌고 있나요? 맞아요. 별님, 달님. 근데 예꼬들, 이 별과 달은 누가 만들었나요? 누가 만들었나요? 맞아요. 하나님이 만들었는데 어떻게 별이, 하나님이 만든 별이, 달이 신이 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그런데 사람들은 하나님이 아닌 이 별과 달에게도 절을 하고 소원을 빌었어요. 그뿐만이 아니었어요. 예꼬들, 우리 가나안 사람들이 우상을 섬기며 자, 이렇게 우상 앞에 노래하고 절하고 또 우상을 섬기고 기도를 했어요. 자, 이것을 누가 보고 계셨을까요? 하나님이 보고 계셨어요. 그런데 아세라와 바알만 섬길 뿐만 아니라 암몬 사람이라는 그 사람들이 섬기는 신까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섬기기 시작했어요. 하나님을 섬겨야 되느니 하나님의 백성이 어? 엉뚱한 신들을 섬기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 암몬 사람들이 섬기는 신은 너무나도 아주 무서운 행위를 했어요. 어떻게 했냐면 자녀를, 우리 예꼬들처럼 이렇게 예쁘고 멋진 애기들을 우상 앞에, 예꼬들 이거 뭐예요? 우상 앞에 뭐가 있어요? 불. 불에 아이들을 이렇게 제물로 바치기도 했어요. 너무 충격적이죠, 예꼬들. 하나님 보셨을 때 이 행동이 아주 좋았을까요? 악했을까요? 아주 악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너무나도 어떻게 되었을까요? 어, 속상하시고 화가 나셨어요. 그래서 스바냐를 부르셨어요. 스바냐야, 내가 이 땅을 심판할 거야. 예꼬들 뭐 한다고요?
예꼬들 심판한대요. 우리 예꼬들 심판이 뭐예요?
뽑는 거.
어?
벌 내리는 거.
벌 내리는 거 맞아요. 잘하는 사람들은 칭찬을 받지만 죄를 짓고 나쁜 행동을 한 사람들은 뭘 받아요?
양을 죽여. 어린 양을
벌을 받아요. 하나님께서 이 악한 행위를 하는 이스라엘 백성과 여러 나라들을 보고 너희들이 이제 뭐 할 거야?
되는 거 아니야?
심판할 거야. 그러니 사람들한테 여호와의 날이 올 것이니 너는 그것을 어떻게 하라고 했을까요?
일단 일어나라고.
어떻게 하라고?
전하라고.
전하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이 스바냐가 사람들에게 전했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여러분 이제 하나님께 돌아오십시오. 죄를 회개하세요. 죄를 어떻게 하세요? 회개하세요. 하나님을 섬겨야 되는데 다른 우상을 섬기고 우상 앞에 절하고 소원을 빌고 기도하는 그 나쁜 죄를 이제 회개하고 돌이키고 누구에게로 오세요?
하나님.
하나님께로 오세요. 하나님께서 이제는 여러분들의 죄가 아주 악하여 심판하실 거예요. 벌을 내리실 거예요. 그러자 사람들이 이 얘기를 듣자 어떻게 했을까요?
벌벌 떨었어요.
어?
벌벌 떨었어요.
맞아요. 벌을 받는다니까 무섭기 시작했어요. 그럼 스바냐, 우리가 어떻게 하면 될까요? 여러분,
최
어떻게 하면 될까요? 물었을 때 뭐라고 스바냐는 전했을까요? 아까 어!
죄를 뉘우치라고.
와, 똑똑하단 박수로 똑똑. 맞아요. 우리 똑똑하게 똑부러지게 말해줬어요. 예나가. 죄를 뉘우치라고, 회개하라고, 그리고 누구에게 돌아오라고?
하나님.
하나님이, 하나님께 돌아오라고. 하나님은 벌하시는 분이지만 돌아왔을 때 용서해 주시고 구원해 주실 겁니다. 여러분, 계속 죄를 지을 건가요? 하나님 앞에 돌아올 건가요? 우리 예꼬들은 어떻게 할 것 같아요?
돌아올
돌아올 거예요. 누구한테요?
하나님.
하나님께로. 맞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죄를 짓고 하나님 보시기에도 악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심판하신다라는 그 말씀을 스바냐에게도 해주셨어요. 그런데 예꼬들, 우리도, 우리도 죽으면 우리 어디 가죠? 천국 가지만 우리도 심판이 기다리고 있어요.
지금 이렇게 우리가 살고 있지만 천국 가는 그날에 우리에게도 여호와의 날, 심판의 날이 있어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무엇을 받을까요? 구원을 받아요. 하지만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어떻게 될까요? 예꼬들?
죽어서 지옥에 가요.
맞아요. 지옥에 가요. 너무나도 무서운 벌이에요, 예꼬들. 자,
지옥에서 맨날 귀신한테 혼나요. 선생님.
너무 끔찍한 곳이에요, 지옥은. 상상할 수 없는 만큼 괴롭고.
죽지도 않고 계속 있어요.
맞, 어, 맞아요. 예.
지옥은 나쁜 사람만 가요.
맞아요, 이찬아. 맞아요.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지옥에 가요.
하나님만
이렇게 우리 예꼬들은 하나님의 그 날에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겸손히 하나님께 나아가는 사람은 무엇을 받는다고요?
우와.
구원! 맞아요. 구원을 받아요. 그런데 예꼬들, 그러면 우리 예꼬들에게 물어볼게요. 우리 예꼬들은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만드시고 그리고 나도 이렇게 멋지게 만드셨음을 믿나요?
네.
아멘. 그럼 예꼬들, 하나님이 우리의 구원자 되심을 우리 예꼬들은 믿나요? 어, 자신이 없나요? 다시. 하나님이 우리 예꼬들을 구원하실 우리 구원자이심을 믿나요?
네.
네, 맞아요. 우리 예꼬들, 하나님은 우리의 구원자 되세요. 그런데 오늘 스바냐가 하나님 앞에 하! 하나님은 없어. 나는 내 마음대로 살 거야. 내가 하고 싶은 것만 하고 살 거야. 이건 교만한 마음이에요.
교만쟁이.
응, 교만한 마음이에요. 하지만 하나님, 제가 죄를 지었어요. 용서해 주세요. 제가 하나님께 용서를 구해요. 하나님 용서해 주실 거죠? 하나님께 이렇게 나의 죄를 뉘우치고 고백하는 친구는, 하나님께 나아가는 친구는 겸손한 친구들이에요. 우리 예꼬들은 교만한 친구들이 될까요? 겸손한 친구들이 될까요?
겸손한
겸손한 친구. 맞아요. 전도사님도 우리 예꼬들도 하나님 앞에 겸손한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겸손하게 나아가며 무엇을 받았을까요? 구원을 받아요.
줄게.
우리도 하나님께 겸손하게 나아가서 이미 우리는 무엇을 받았을까요?
줄게.
그럼 예꼬들? 구원, 맞아요. 천국. 천국을 이미 우리에게 약속해 주셨어요. 우리 그 하나님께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믿음, 소망, 사랑. 자, 전도사님과 함께 겸손히 하나님께 마음을 모아서 기도할게요. 전도사님이 고백하며 우리 예꼬들도 큰 소리로 함께 고백하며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떤 상황에서든 전능하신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고 겸손히 하나님께 나아가는 제가 되게 해주세요. 심판의 날에 겸손하게 하나님을 찾는 사람을 구원해 주심을 믿고 살아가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 그러면 한 주간 예코들 겸손히 하나님께 나아가는 우리 예코들이 예수님을 모르는, 하나님을 모르는 친구들에게도 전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자, 나는 이번 주에 한 명이라도 내가 믿는 하나님, 구원자 되시는 우리 예수님을 전하겠다. 자, 약속하는 친구들 두 손 번쩍 들어볼까요? 오, 두 손, 오케이. 예코들 정말 그렇게 할 수 있을까요? 아멘. 우리 하나님이 도와주실 거예요. 우리 예꼬들 꼭 우리가 믿는 하나님을, 우리 예수님을 전합시다. 자, 오늘 우리 예꼬들 하나님 앞에 우리 감사의 헌금을 드렸는데요. 우리 함께 감사 찬양도 함께 올려드릴게요.
너는, 너는, 너는.
귀한 보물을 아낌없이 주님께 드려요. 소중한 사랑 곱게 곱게 담아 나의 전부이신 주님께 드려요. 우리 예꼬들 드린 헌금 위해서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예꼬들 오늘 좋은 날씨 허락해 주셔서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앞에 예배드리러 나와왔습니다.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받으시는 하나님, 오늘 예꼬들이 또 정성스럽게 하나님께 감사의 예물을 드립니다. 이 예물도 기쁘게 받아주세요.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겸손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은 구원을 허락해 주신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우리가 하나님 늘 하나님을 찾고 두려울 때에 무서울 때에 그리고 어, 우리 삶 가운데 늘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하나님께 날마다 나아가는 우리 예꼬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세요. 한 주간도 우리 예꼬들이 내가 믿는, 내가 사랑하는 그 하나님 우리 예수님을 전하기로 고백했습니다. 하나님 우리 예꼬들에게 용기를 허락하여 주셔서 어린이집 유치원에 있는 하나님을 모르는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친구들에게 꼭 증거할 수 있는 하나님 귀한 은혜도 허락하여 주세요. 한 주간 우리와 함께 동행하신 하나님을 기대하며 감사를 드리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주기도문함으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